역시 가위바위보는 도박이야.
어우.
누나 이제 우리가 나설 차례네요.
이제 우리야. 이제 이기자.
입 털지 마 그냥.
자, 과진이 올라가시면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올라가 주세요. 저희 팀으로 왜 오시죠?
아, 죄송합니다. 일자인 줄 알았어요.
되고 싶나봐.
점수 마이너스 이 점!
아니에요?
다주 때문에. 그거 아니? 음.
네.
허위 정보 이 점 아닙니까 마이너스?
음,
이번 종목은 방해물 달리기입니다. <clears throat> 이 종목의 플레이 방법은 네 명의 팀원 중 두 명은 오로지 상대방 러너들을 방해하는 역할을 하고요.
네.
남은 두 명은 우승 지점까지 달리는 러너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오.
우승 지점까지 도착한 러너는 선택지가 두 가지가 있어요. 우승 지역에 앉아있거나 상대팀을 방해하거나. 근데 이 방해물 달리기의 최종 우승 조건은 방해를 하는 두 명과 러너 두 명 모두 합쳐서 우승 구역에 네 명 모두 앉아있어야 우승 조건으로 칩니다. 그래서 방해를 할지 우승 구역에 앉아있을지는 본인들의 선택입니다.
나 앉아있을까?
아,
도착을 해. 앉아있든 말든 정할 수 있어.
그리고 러너팀 한 명 방송 녹화, 방해팀 한 명 방송 녹화 준비해주세요.
나 달릴래.
나 방해팀.
나, 나랑
나 방해
나 방해하는 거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방해할래.
나 방해팀.
나 뛸래.
하고 싶은데. 어, 나 방해할래.
나 그럼 러너 할래?
누나랑 나랑 방해.
어, 나 뛸게.
그래.
달릴래.
나 방해.
나 뛸 거야?
오빠, 오빠가 해줄 수 있어?
음, 하고 있어.
남은 게 뭐죠?
달리는 거예요.
오빠 우리 잘 달려보자.
우린 누나 잘 막장으로 한번 막아보자.
누가 달려요, 지금?
저랑 님이요.
우리 역전할 수 있어. 여러분, 우리 역전할 수 있어요.
야, 우리 야비한 거 잘해 우리가.
준비 안 했어요?
하나, 둘, 셋 하면은 아자아자 화이팅 응원합시다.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아자, 아, 어, 뭐야.
이걸 진짜 하네.
죽인다. 야, 죽인다.
시작하죠?
눈알 돌려?
네. 화석팀 <coughs> 러너가 누구죠?
저요!
얘네 커플이야.
땡 미소.
아...
티피 시켜주세요. 기다려주세요. 타인팀도 해주셔야 돼서.
달리기.
달리기.
타인팀
야, 달리기 컨트롤 안 좋은 사람 두 명이 한다.
방해꾼.
언니 아까 오 올랐어요.
어, 제일 안 좋으신 분.
매력도 오.
어, 제일 안 좋으신 분.
플러스 오.
러너. 자, 러너분들 일로 와보세요.
예.
설명드릴게요. 달리시다 보면은 이런 석영 블럭이 있을 거예요.
네.
한 구역이 지날 때마다.
우리가 여긴가?
이거를 우클릭하시면은 세이브 포인트가 저장됩니다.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오.
빨간 팀은 엿다 해주시고 파란 팀은 엿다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잘못했구만.
우리가 여, 여긴가 봐 누나.
야, 선행아. 여, 여기서 해, 여기서. 됐어.
가.
콩콩아 너만 방해한다. 옴무형은 못하니까 너만 방해하겠어.
뭐래?
그러네.
야, 뭐래?
개불리한데?
야, 내가 이제 내 실력 보여줘?
아, 지켜볼게요.
어, 내 실력 보여줘?
어, 오늘 본다.
어이가 없네.
아, 웃겨, 웃겨. 역시
이거 여우무빙 써도 되나요?
네네네.
어, 진짜요?
같은 팀인데도 못 믿겠어요.
네네. 여우무빙 상관없어요.
뭐라고요?
같은 팀인데.
여우무빙을 써도
예?
네, 제가 녹화할게요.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
하실 거예요?
운무형 여우무빙 못 써. 괜찮아.
벌써 키셨어요?
야, 여우무빙 가능이야, 이거 지금?
아니요, 후추님 하실라면 하세요.
어.
나 여우무빙 할 줄
저는 상관없는데.
해봐요, 해봐.
이 형은 기어가기 하는데, 기어가기?
자, 진행하시죠.
자, 이거 티피 해주시면은 방해꾼 팀도 버튼 한 번씩 누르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우무빙
보시는 게 편하지 않겠어요?
네.
여우무빙 아니야.
어떤 방해물인지?
여우무빙 아니야?
그냥 한 구역에 다 티피 해드리는 게 편할 수도 있겠다.
형, 그건 여우무빙이 아니야.
그럼 뭔데, 이건?
그거? 그냥 찌질이들이 하는 여우무빙 따라하는
형, 그거 깨구라.
그거 개무빙.
어, 어 맞아. 그거-
아, 이렇게 눌러서.
또 저기 한 명이 누구였죠? 블루팀?
저요.
후추님?
왔어요.
오.
오케이. 후추님 티피 해드릴게요. 아, 자, 여러분 여기 버튼 있죠?
네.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어, 어, 떨어져.
이런
이런 식으로 이상한 것들이 다 작동이 돼요.
오.
아.
쭉 돌려보시면은 다양하게 쓸 수 있다는 거.
오.
어, 얘는 왜 포션채로 나오죠?
느려요.
이거, 이거 지금 요 안에 포션 무한 충전돼 있는 거 맞죠?
네네.
어, 그럼.
절대 안 달아요.
네.
막 눌러, 막
네.
근데 얘는 포션이 이걸로 나오는, 안 깨지요.
응. 선물이에요.
어, 그죠?
네네.
러너들을 위한 선물.
네, 러너들 힘드니까.
음.
자, 여기 팀이
어, 저 티피.
네네. 다주님이랑 후추님 다시 티피 해드릴게요, 이제.
아, 고맙습니다.
좋아, 방해하는 거 재미있어.
야, 이건 누르지 마.
오케이. 해, 봉이, 봉이.
그, 안 눌러야 될 거 빨리 찾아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네, 다 준비되셨나요?
예.
네, 그러면은 다들 이제 레이스 준비해주시고.
뭐가 뭐지?
선행아.
어?
주세요.
가자.
야, 내가 초반 부분 할게. 미소야, 저쪽 끝에 가 있어. 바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대로 한다.
초반 부분은 쉬울 것 같아.
그치. 그러다가 이렇게
터지는 소리 막 나냐?
초반 부분은 쉬울 것 같아요.
뭐야, 초반부터 왜 이렇게 이거 짤랑짤랑 소리가 왜 이렇게 많이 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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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디야? 가자!
뭐야, 이거. 네, 옆으로 가면 돼. 아! 옆으로 가면 돼. 선행아 안 맞고 갈 수 있어. 옆으로 가.
잠깐만.
배고파.
계속 눌러, 계속 눌러.
여우빙 회복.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이러다 손가락 아플 거야, 손가락 아플 거야, 손가락 아플 거야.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손가락 아플 거야.
잘 가, 잘 가,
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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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봐.
가.
잘 가.
나이스! 나 통과했어!
좋아, 좋아, 좋아.
감식이!
죽어라, 죽어버려라.
죽어버려, 죽어버려, 죽어버려.
여기 죽어!
죽어버려, 죽어버려, 죽어버려.
어, 안 죽고 갈 수 있어. 야, 선행아 앞에 세이브 포인트 있어.
달려, 달려, 달려.
어, 간다, 간다.
안 돼, 안 돼.
아, 나 피 한 칸 남았어.
타이밍 맞춘다, 타이밍 맞춘다.
자, 간다.
우와, 이거 뭐야?
야, 이쪽, 이쪽, 데이터, 이쪽 데이터.
열심히 달리고 있어. 달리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됐다, 됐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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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뭐야, 앞에 이거 뭐야, 뭐야, 뭔데? 아! 웃어?
뭐야, 이거 좀비.
어, 뭐야, 쟤 어떻게 넘었어?
여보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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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빙!
어?
아니! 야, 여기 지나갈 수 있게 해주시죠.
나 지나갔어. 좀비 지나갔구나.
어디 가야 돼, 어디 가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바로 앞에서 점프됐어.
아파, 아파.
죽여야 돼? 아주 죽여버려야 돼? 나중에? 죽어버려라?
정글수.
제발.
아니, 이거 어떻게 가?
삼식이 난다.
안 돼.
이거 반블럭 밟으면 안 돼, 선행아, 반블럭.
통과해.
어? 뭐 이거 아무것도 안 되잖아.
좀비들 왜 여기 있냐?
아!
야, 콩콩이 반칙 된다!
안녕하세요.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으악! 으악! 뭐야, 이거 서버 튕기기도 있습니까, 이거? 너무하시네.
아, 나 진짜 계속.
선생이 어딨어? 안 보여.
아, 계속 죽어.
여기서 어떻게 하지?
빨리 와. 빨리 와.
아, 점프.
나 서버가 튕겼어, 얘들아.
다시 들어오시면 됩니다.
남이 남이.
오빠 서버 안 튕겨도 이거 못해.
빨리 와. 어.
어떻게 하지?
아,
이게 매우 있어 보여. 방해로 갈 걸 그랬나?
앞으로 가.
선생이 온다, 선생이 온다.
와야지. 어, 와야지.
왜 삼식이 지나갔어?
야, 근데 저쪽에 녹화하고 있는 애 있어?
네.
네네.
어, 그렇구나.
부스터!
어, 잠깐만. 이거 안 돼.
뭐야, 뭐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그렇지, 그렇지, 넘겼어, 넘겼어.
돌아가야 돼, 돌아가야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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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여기?
어, 안 할게, 안 할게.
갑시다.
알았어.
아, 팔에 힘 빠지네.
알았다고.
야, 뭐야, 나 누가 나한테 재생 버프 붙여가지고 죽지도 않아.
맙소사, 맙소사.
간다.
한 박자 쉬고.
삼식아.
여기
두 박자 하나, 둘.
이거 뭐야?
어, 나 삼식 오빠 뒤를 돌아봐. 내가 있어요.
뭐예요?
볼 건데?
누나,
봐봐요.
아, 없어.
거기서 뭐 하세요?
아이씨, 아이씨.
나, 나 지금 기억나지?
아, 나도 뒤져.
아, 뒤로 갈까, 갈까.
난 그냥
어, 잘 가.
<laughs> 재밌다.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자, 이거? 어, 야, 얘, 쟤네도 저기 하고 있네.
야, 그래, 드디어 속도가 따라잡혔어.
야, 이거 둘이 해야 돼, 둘이. 둘이 동시에 가야 돼. 얘들아.
아, 내 삼식이가 너무 빨라.
콩님 빨리 오세요.
안 돼, 안 돼.
아, 삼식이가 너무 빨라.
콩콩님 개 못해.
삼식이!
으악! 으악! 으악!
삼식이! 가고 싶지. 하지만 갈 수 없지.
여기 어떻게 가, 삼식아.
야, 솔직히 우리도 여기 애들 보내줄 테니까 너네도 보내줘. 어때? 같은 분이 같은 쪽이니까. 어때? 우리 지금
아,
야, 같은 곳에 있잖아. 여기 우리 서로 보내주자.
이거 보내주고.
오케이?
보내주고.
아직 아직 동시에, 동시에 가야지. 같이 매달렸을 때 그 위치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기다리고 있어.
그냥, 그냥 가면 되지.
가야지, 얼른 가야지.
뭔 소리야. 우리가 훨씬 앞이었는데.
방향이야, 왼쪽 방향.
그죠? 이쪽, 이쪽.
여기야?
어, 자, 이제 가고 있어.
되는 거지?
나 지금 손가락 찌내리거든.
여기 보내줄게, 보내줄게.
보내주실 거죠?
여기 보내줘.
야, 철장 부분은 보내자.
그래.
기다려, 기다려. 우리 팀 넘어가는 거 보고 보내준다.
오케이, 오케이.
랄랄라. 어우, 순조롭구만.
좋아.
이렇게 편한 거였어.
잘 가고 있어, 잘 가고 있어.
그 약속을 깨, 깨고 있구만.
어, 여기 아닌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약속 깨면 안 돼.
돌아가.
어디, 어디, 그쪽도, 그쪽도 어느 정도 가슴 멈춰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야, 어, 가, 가, 가.
여기 아니야, 오빠.
야, 가.
이게 아니라고?
야, 스페이스 눌러봐, 엄마야. 그럼 더 빨리 가.
스페이스 뭐예요?
어, 스페이스.
안 돼요!
안 되는데? 스페이스 바?
C 눌러야 돼, C.
C?
안 돼, 안 돼.
되는데?
어, 그래?
따라가, 천천히 침착하게.
그럼 이에스씨 눌러봐.
이에스씨?
안 돼, 안 돼.
엔터 눌러.
아, 진짜 멍청한 저 뭐 컨셉이야?
야, 대단하다, 진짜. 야, 저걸
됐어. 난 어차피 저 형한테 기대 일도 안 했어.
야, 근데 네 명 다 도착해야 되는 거 알지?
오케이, 오케이.
뚜뚜뚜.
저 도착할 때까지 기다리자.
이거 솔직히 누르고 싶다.
내 선배가!
선배가 멈춰, 거기서 떨어져야 해.
멈추라 했지! 어, 뭐야?
됐어, 됐어. 됐어, 잘했어, 잘했어. 여기까지 콩콩님.
콩콩님 같이 가요, 콩콩님.
야, 후추 누른다, 야, 후추 누른다.
혼자 좀 와요, 혼자 좀. 아!
콩콩님 같이 가요.
야, 선혜야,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 난 여기 매달리고 있을게.
뛰지 마,
일단 가, 일단 가.
알았어!
뛰지 마, 뛰지 마. 선혜가 뛰지 마.
알았어.
아, 뭔지 알겠다.
뭐야?
안 돼! 다 왔는데 실패했어.
나 여기 어dim?
랄랄라.
이거 여기, 여기. 뭐 생겨.
이상한 곳 왔어.
사람은 성실해야 돼. 계속 하.
아!
뭐야?
요거, 요거, 요거. 바로 앞에.
봐봐, 해봐.
이게 뭐야?
오기만 해.
안 가, 안 가, 안 가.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야, 야, 방해하면 안 되지. 야, 방해하면 안 되지.
야, 거기에 방해하면 안 되지.
방해하면 안 되지, 누구야.
아, 나 구경하러 온 거야.
어차피 여기서 죽을 텐데. 아니, 어차피 여기서 죽을 텐데.
아, 이거 너무 어려워.
하시면 평생 여친 남친 못 사귄다고? 어?
어, 어. 야, 선행아, 선행아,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해도 돼.
말 시키지 말라고요.
오빠 잘하고 있어?
어, 어, 그, 어, 알았어.
야, 근데 삼식이는 어딨냐? 아, 아직도 매달려 있구나.
어머님 어딨어요? 아, 도착했네.
여기요.
오케이, 오케이.
아, 또 이거
나 진짜 막, 진짜 지금 뭐 하는 거야, 나 씨. 방해할걸.
어, 얘 어디 갔어? <laughs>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잘한다, 잘한다.
어, 이거 어려워. 근데 내가 잘하는 거 같아.
인내심 테스트 중.
나 지금, 나 이거 요령을 알았어, 지금.
잘한다.
뭐야, 이거?
어?
오, 서, 오, 왔어. 삼식이 왔어. 에이스 왔어.
오빠, 오른쪽이야, 오른쪽.
오케이.
오른쪽 문 타라.
어.
나 이거 요령 알았어.
오, 야, 지금, 지금 저쪽은, 저쪽은 막 계속 가고 있어.
우리 위험해.
어, 우리 팀 잘하는데?
아, 이게 앉아서 가야 되는 거구나.
오, 우리 팀 잘해.
아닌데? 서서 가야 되는데?
점프해서 가야 돼, 점프해서.
어?
나 진짜 진지하게 한다.
잘한다.
고개 돌려.
어, 진지한 너 봄.
여기도 뭐, 음, 여기도 뭐 하는 거 있어, 여기도?
어, 그거 밟으면, 옆에 밟으면 안 돼.
아니, 아니, 여기 뭐 방해하는 거 있어, 저쪽이?
없는 것 같은데. 여기 너무 어려워, 근데.
여긴 없는 것 같은데?
여긴 방해 없습니다.
아! 어, 여기 너무 어려워!
오빠, 그, 이쪽이야.
전 안 걸리고 통과했습니다.
나, <laughs> 야, 너 왜 점프했어?
그래, 그거 밟으면 안 된다니까.
왜 점프했어?
잘하고 있지?
너 점프하고 다 봤다.
야.
나도 뭐.
너 점프하고 다 봤다.
선혜가 침착해!
여기는 문이 없다.
선혜가 침착해! 나처럼 욕, 나처럼 욕심 부리지 말고 침착해!
난 이미 침착하고 있어. 난 이미 네 번을 갔다 왔다고.
<laughs>
어, 오무형이 온다.
이런.
욕심 부리지 말고 천천히.
야, 오.
오무형 점프! <laughs>
이게 더 어려운 것 같아.
야, 솔직히 이것도 어려우니까 넘겨주자.
뭐야?
방해 없이.
지금 그쪽 팀이 앞선다고 그러죠.
이거 방해.
아니요.
아니야. 우리 전판에도 너네 팀이 앞섰는데 양보한 거야.
아니요.
야, 여기 버튼 뗐어, 다주님이.
내가 안 뗐어요.
어, 없어졌다, 없어졌다.
우리도 없어. 어, 우리도 버튼이 없다.
우리 없어졌어. 여기.
근데 나 여기 좀 잘한다.
저를 의심하세요?
간다, 간다.
그치, 그치.
아!
빨리. 나 잘한다고 빨리.
선행아. 선행아, 너 때문에 지금 내가 방해가 됐잖아. 앞에 안 보여서.
야, 성급, 성급해 하지 마, 성급해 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성급하지 마. 나는 진짜로 군백이다. 난 군백이다. 난 달팽, 난
성급해 하지 마.
난
콩이
달팽이다.
나무늘보다.
잘한다. 콩콩이 잘한다.
난, 난, 나는 나무늘보다.
진짜 할 수 있어.
아, 짜증. 나는 달팽이다.
자, 여기, 여기 길이 이상해.
겁나 달팽이 핑핑이. 난 핑핑이다.
미로야, 잘, 잘 가야 돼.
난 핑핑이다.
이쪽이야.
잠깐만, 이거 혹시.
난 달팽이야.
보자, 거의 다 왔다.
어머님 오고 있죠?
이거 혹시 무슨 방법을 써도 되나요?
네?
아, 나, 나 잠깐만 바닥만 보고 걸으니까 눈이 침침한데요?
저기 이거.
삼식님 야매 쓰는데요?
여기야, 여기.
엎드려서 가요.
어, 야매도 방법이죠?
맞아요.
그래요?
다 엎드려, 다 엎드려, 다 엎드려.
그런 게 있어요?
어,
이거 어디가 끝이야?
선생님, 엎드려, 엎드려.
그냥 엎드려.
다 왔어.
선에 엎드려. 엎드려. 그냥 엎드리라고.
아니, 돈 안 엎드려도 돼요.
아니, 야, 콩콩이가 벌써 따라잡혔다니까?
아니! 콩콩이가 먼저 가잖아!
선행이 멋있어. 선행이 멋있어.
아니, 이쪽으로 가는 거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
야, 엎드리라고, 그냥!
진짜 멋진 여자야.
야, 엎드려, 엎드려!
야, 엎드려!
선행이 진짜 멋진 여자야.
여기 문 어딨어?
진짜 대단한 여자야.
문이 없어.
문이 없는데?
아, 문, 문이 생기네.
아!
문이 생긴다고?
이게 무슨.
투명문 있어, 투명문, 투명문.
왔어, 왔어? 선행 갔어?
설마 선행이 죽었니?
선행 죽었어?
야, 선행아 엎드려 했지?
야, 기어서 가, 기어서.
아니야, 이거 기어서 가면 나는 그때까지 계속 그거 와가지고.
오, 여기 있네. 아, 하이요.
나는 내 키가 기어서 갈 수 없어.
자!
엄마님, 엎드려서 가라니까?
아!
엎드려서 가면은 힘든데?
엎드려서 가면 안, 하나도 안 닿아요.
그렇지.
오.
그렇지.
그냥 일단.
아!
죽었냐?
가자!
죽었다!
곧 온다, 곧 온다.
어, 여기서 꼭 안 가도 되잖아. 여기로 가도 되잖아.
호주님, 호주님, 호주님.
어?
호주님, 곧 삼식이 도착. 곧 삼식이 도착.
주주루주, 주주루주,
오케이, 오케이.
아, 엎드려서 가면 안
<laughs>
주주루주, 주주루주.
닿는구나.
안 닿네.
뭐야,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자!
아, 여기 위로 가는 겁니까, 이거?
됐다, 됐다, 됐다.
아.
잘한다.
야, 엎드리면 쉽네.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도 되잖아.
왜, 이걸 삼식이가 먼저 했다고?
자, 콩콩이는 우리가 막고 있을 테니까 천천히 와.
이 야비한 놈.
주주루주, 주, 아, 나, 저, 씨.
이거 어디로 가는 거예요? 이거 하늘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거 맞아, 이거?
이쪽으로 가는 척, 가는 척, 가는 척, 세 번 낚고, 아!
네, 하늘로 올라가는 거 맞습니다.
아, 어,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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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무슨 일이야?
뭐야, 나 너무 쉽게 올라가고 있는데?
에?
자!
방해, 방해!
내가 올라가는지도 몰랐겠지.
주주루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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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어, 어. 야, 삼식아 조심해, 거기.
주주루,
어, 이거, 이거, 어, 이거, 이거 계속해요, 계속해요.
주, 주주루주, 주주루주.
조심해.
가는 척, 가는 척.